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일 기술가정 직무연수 후 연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오늘의 연수 주제는 에이아이 에듀테크 기반 펀펀한 가정과 수업 디자인입니다. 연수를 처음 의뢰받았을 때 에이아이나 에듀테크도 좋지만 학생 참여형으로 좀 재미있는 수업에 대해서 알아가고 싶다라고 요청을 받아서 저도 에이아이와 에듀테크도 조금은 들어가지만 학생들이 참여해서 즐겁게 수업을 했던 내용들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준비한 연수의 주제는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스피드 핸즈 게임, 방석을 쟁취하라, 여기까지 하고 짧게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Endless 카드 메뉴판, 오엑스 퀴즈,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음악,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주제들은요, 제가 수업을 하고 나서 아, 정말 재미있었다, 정말 괜찮다, 학생들이랑 이런 게, 이런 수업을 어, 이렇게 지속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는 베스트 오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오늘 연수의 내용들은 대부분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에 어, 올라와 있는 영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저의 수업을 이제 들으시고 또 나중에 생각이 나지 않거나 다시 한번 듣고 싶을 때 한 번쯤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수업을 어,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주제는 스피드 핸즈 게임입니다. 스피드 핸즈 게임은 카드가 필요하고요. 정확하고 빠르게 정답을 맞추고 자신의 카드를 모두 소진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네 명이서 한 조가 되는 걸 추천하고요. 그렇게 추천을 하지만 삼 인이 한 조가 돼도 되고 오 인이 한 조가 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게임 난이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따 함께 게임을 해볼 건데요. 선생님들 책상 위에 하얀 종이가 나눠져 있을 거예요. 그거를 뒤집어서 게임판처럼 사용하시면 되고, 첫 번째 라운드는 연습으로 하고 두 번째 라운드에 본격적으로 우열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어떤 지식적인 부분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단원에서 적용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조기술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지만 어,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단원에 어, 이 내용들을 적용해서 언제든지 변형하실 수가 있고요. 카드는 에이포 두 장을 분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 장만 만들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카드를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게임 설명에 대한 영상을 다 같이 보려고 합니다. 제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인데요. 오 분 정도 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 분 동안 쭉 한번 보시고 처음에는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지만 오 분 보고 나면 저희 학생들도 다 이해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 분 보고 더 설명해 드릴 부분이 있으면 설명해 드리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피드 핸즈 게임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앞에 화면을 보니까 무엇이 보이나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보던 할리갈리 게임이 있죠. 자, 스피드 핸즈 게임은 할리갈리과도 조금 비슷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one card 게임이랑도 비슷, 비슷합니다. 할리갈리라는 게임은 정확하게 스피드 있게 여러분들이 답을 맞춰야지만이 카드가 많이 생겨서 이기는 게임이잖아요. 스피드 핸즈 게임도 정확하고 빠르게 답을 맞추는 게임의 하나인데요. 할리갈릭은 많은 카드를 가져야 이기지만 스피드 핸즈 게임은 one card처럼 카드를 다 내려놓아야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자, 선생님이 나눠주는 카드를 보면은요. 이렇게 앞면, 보이는 면이 있고 안쪽에는 문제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지금 주제가 있는데 주제는 두 가지일 수도 있고 뭐 세 가지, 네 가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바로 주제인데 이 주제 중에서 하나를 외치고 이 카드를 뒤집었을 때 나오는 문제가 그 주제와 문제가 맞으면 어, 손을 올려놓는, 빠르게 올려놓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열과 전기를 전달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목재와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뒤집을 때 철 하고 외친 다음에 뒤집었더니 이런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손을 올리면 안 됩니다. 하지만 목재라고 외친 다음에 뒤집어 보았더니 이런 문제가 나왔다면 목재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재빠르게 카드 위에다가 손을 올려놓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에 손을 올려놓은 사람이 카드를 가지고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그림을 보면서 또 설명을 해줄게요. 자, 스피드 핸즈 게임은요, 네 명에서 다섯 명이 한 조를 이룹니다. 네 명이서 이렇게 모여 앉은 다음에 이 카드를 골고루 나눠 갔는데 안에 있는 문제가 보이지 않게 앞면으로 나눠줘야겠죠. 자, 카드를 골고루 나눠 가진 다음에 카드가 혹시 남게 되면 가운데다가 카드를 놓으면 되겠습니다.
순서를 정해서 이제 카드를 하나씩 하나씩 뒤집어서 보여주게 될 텐데 주제 중에서 한 가지를 외치면서 내놓는 겁니다. 순서가 정해지면 첫 번째 사람이 이제 카드를 내놓겠죠. 외치면서 내놓을 때는 카드가 뒤집어지는 방향이 자기 본인 쪽으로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어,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는 쪽으로 뒤집어서 내어놓으면 되겠습니다. 주제와 내용이 일치하면 재빨리 카드 위로 손을 올려주세요. 제일 늦게 손을 올린 사람이 사인 카드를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잘못 손을 올린 사람도 카드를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카드를 모두 소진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잘 보았죠? 다시 한번 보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자, 이 친구가 목재라고 외치고 뒤집었는데 여기에 써있는 게 목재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잘못 손을 올렸죠? 주제에 맞지 않은 답에 손을 올리면 카드를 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순서에 친구가 카드를 내놓는데 목재라고 외치면서 뒤집었습니다. 그런데 그 카드가 목재가 맞았어요. 그러면 또 재빨리 손을 올려야 되는데 가장 늦게 손을 올린 사람이 있겠죠? 그 사람이 이 카드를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전판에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아서 카드가 살아있다면 그 다음 사람이 냈을 때 답을 못 맞춘 사람이 다 그 전 카드까지 가지고 가는 겁니다. 자, 쉽죠? 그러면 우리 같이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잘 보셨을까요? 이 카드는 지금 윗면을 보시면 주제가 두 개가 있습니다. 금속과 목재인데요. 이 두 가지를 얼만큼 잘 구분하느냐를 체크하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둘 중에 랜덤으로 내가 원하는 주제를 외치고 카드를 뒤집었는데 내가 말했던 주제와 같은, 그러니까 그 주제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오면 재빨리 손을 올리는 거죠. 즉, 목재라고 외쳤을 때 뒤집었더니 목재에 대한 내용이 나왔다. 그러면 재빨리 손을 올리고, 목재라고 했지만 목재에 대한 내용이 안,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 손을 올리면 안 됩니다. 하지만 누군가 손을 올렸다면 그 사람이 카드를 가지고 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드를 빨리 소진하는 게 이기는 게임입니다.
먼저 조원들 중에서 순서를 일, 이, 삼, 사를 정해주세요. 그리고 일 번에 해당하는 어, 선생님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서 카드를 가져가 주십시오. 다음으로 카드를 조원의 수에 맞게 균등하게 나눕니다. 혹시 카드가 남았다면 남은 카드는 중앙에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순서에 맞게끔 돌아가면서 카드를 내려놓을 때인데요. 이때 어, 한 가지 주제어를 외치고 카드를 뒤집어야 합니다. 카드를 뒤집을 때는 어, 외친 사람의 안쪽으로 뒤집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뒤집어서 놓아야 합니다. 카드의 내용이 주제와 일치하면 빠르게 손을 카드 위에 올려주고 늦게 손을 올리거나 틀리게 올린 사람은 카드를 가져가야 합니다. 자신의 카드를 모두 내려놓으면 승리하는 게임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게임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되게 간단하면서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게임이죠. 방금 했던 게임은 난이도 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난이도를 올리려면 문제의 수를 많게 하고 또 주제를 여러 개 하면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첫 시간에 학생들한테 어느 정도 수업을 하고 이 게임을 하는데 사십오 분만큼 걸리지는 않아요. 게임에 대한 소개 오 분 정도 동영상 보여주고 그 다음에 한 세 판 정도 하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서 총 게임을 하는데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첫 시간에는 내용적인 부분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면 좀 난이도가 하이인 걸로 게임을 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게임에 대한 방법이라든지 룰 같은 것들을 다 숙지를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이것과 확장해서 여러 내용을 배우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학생들이 좀 더 그냥 학습지에 답을 채우는 것보다는 어, 수업에 집중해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어려운 내용으로 난이도를 높여서 게임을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카드 게임을 하다 보면 저희 학교는 남녀 합반이거든요. 이전 사춘기가 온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이 손을 맞대고 쌓아 올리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주춤하거나 부끄러워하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대부분 학생들은 잘 하긴 하지만 좀 부끄러워서 주춤하고 있는 학생들은 또 지금 상황을 또 존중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고 있다. 그러면 얘들아, 손을 올리지 말고 여기 종이에 있는 모서리를 버튼이라고 생각하자. 정답 버튼이라고 생각하자. 그래서 이 모서리에다가 손을 빨리 올리는 사람이 승리하는 어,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돼 라고 이렇게 해주면 학생들이 이해하고 또 게임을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이게 게임이 변형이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어떤 반에서 어, 수업을 하고 조에서 일 등인 학생을 뽑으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간식을 주겠다고 했는데 어떤 조에서 두 명이 똑같은 동점이었어요. 그랬더니 둘이 맞대결을 하는데 이 카드를 대고 맞대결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맞대결을 했냐면 자기가 카드를 이제 서로 몇 장씩 나눠 가져요. 다섯 장, 다섯 장 나눠 가진 다음에 돌아가면서 카드를 내는데 주제를 외치고 냈을 때 그 주제가 있으면 그 카드를 재빨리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정답을 맞추고 많이 가져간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고, 만약에 정답이 아닌데 손을 올려서 가지고 갔다. 그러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카드를 두 장씩 어, 벌칙으로 내놓는 거죠. 이런 식으로 또 변형을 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학생들은 창의적이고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또 여기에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공유를 하면서 선생님들 나름대로 지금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저렇게 해보면 어떨까 어, 좋은 생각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들을 이따가 쉬는 시간에 서로 나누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선생님들 수업 시간에 이렇게 저렇게 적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연수로 들어갈게요. 두 번째 연수는 방석을 쟁취하라입니다. 준비물은 보드게임판이 필요하고요. 포스트잇과 필기구, 다음 주사위, 게임말이 필요합니다. 보드게임 하면 사실 준비물이 너무 많고 이거 하나하나 잊어버릴까봐 머리 아프잖아요. 그런데 이 방석을 쟁취하라는 보드게임은 준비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꼭 필요한 거는 이 보드판 그리고 주사위 정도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포스트잇은 포스트잇으로 안 하고 종이로 해도 괜찮긴 합니다. 그리고 게임말도 지우개나 아니면 풀 이런 것들로 해도 괜찮습니다. 이 방석을 쟁취하라는 게임은 학생들이 직접 오엑스 문제를 내고 단답형 문제를 내기도 해서 서로 문제를 맞춰가는 건데, 어, 문제를 많이 맞힌 사람, 즉 방석을 많이 가져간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여기서 방석이라고 하니까 좀 어리둥절 하실 수 있는데 이 방석은 실제 방석이 아니라 포스트잇을 방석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 보드게임판을 보시면 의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의자 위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일 건데 그것을 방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보드게임은 사 인, 오 인, 이렇게 육 인 다 가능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 베스트는 이 인이 일 팀, 그렇게 세 팀이 한 조가 돼서 하는 것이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여섯 명이서 한 조가 되는 거죠. 왜냐면 이제 문제를 만들 건데 학생들이 아무리 문제를 신중하게 만든다 해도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질 좋은 문제를 내기 위해서는 두 명이서 한 조가 돼서 이제 컨펌을 해주면서 좋은 문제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 인 일 조들이 세 개가 모여서 한 팀이 되는 게 가장 베스트였던 것 같습니다. 이 보드게임 또한 난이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엑스 문제만 내라고 하면 좀 쉬운 게임 중에 하나고 오엑스랑 단답형까지 내라고 하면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보통 저는 한 사람당 두 개 이상을 이제 내라고 하는데 한 사람당 네 문제, 다섯 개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를 내라고 하면 또 이제 난이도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게임도 어, 스피드 핸즈와 마찬가지로 다른, 다양한 그 단원의 복습용으로 매우 추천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학생들이 포스트잇에다가 문제를 내는데 자기가 문제를 내놓고 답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포스트잇 앞면에다가 문제를 적고 뒷면에 살짝 이제 답을 조그만하게 적어 놓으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주사위를 굴릴 때는 책상을 벗어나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탈락이나 또는 순서를 넘어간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요. 주사위는 딱딱한 주사위보다는 말랑말랑한 스펀지형이 소리가 나지 않고 참 좋았습니다. 이 보드게임판을 자세히 보시면 방석 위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적혀져 있어요. 이런 것들이 좀 재미를 볼 수 있는 하나의 게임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오늘 조별로 선생님들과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사실 저는 이거를 조별로도 해보고 반 전체로도 같이 해봤어요. 지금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면 반 전체로 했던 그 사진인데 이렇게 하려면 학생들이 보이기 쉽게 크게 플루터로 뽑아가지고 이제 만들어서 하나하나 만들어서 게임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열정적으로 만들어서 했지만 너무 이게 만드는 게 힘들고 보관이 어려워서 이제 조별로 할 수 있게끔 이제 게임을 개발을 했었는데 지금 학생들 반에 전자칠판이 다 도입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자칠판에 크게 이 보드 게임판을 띄워놓고 뭐 에이포 용지에다가 문제를 적어서 반 전체로 이제 게임을 진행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분단별로 한 팀이 돼서 분단해서 이제 맞추는 게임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여섯 명 기준이 추천이었지만 저희는 앉아있는 대로 선생님들께서 문제를 만드시면 되는데 제가 각 조마다 다른 주제를 드렸어요. 그래서 개인당 두 문제 정도만 만드시고 이제 의자 위에다가 포스트잇 붙인 다음에 어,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보드게임은 어떤 단원에서든 다 적용할 수 있는 보드게임이고요. 간단한 준비물만으로도 학생들과 함께 재미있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영양소 단원 중에서 탄단지 부분, 이렇게 작은, 어, 내용만을 가지고도 할 수가 있는데 탄단지 부분을 가지고 게임을 하기도 하고 또 탄단지 무비물 영양소 오 대 영양소를 가지고 게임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러면 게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드 게임 판이 있는데 이 판을 살펴보면, 어, 의자가 이렇게 놓여져 있고 의자에 여러 가지 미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방석을 놓-, 놓을 건데 그 방석은 이렇게 포스트잇 형태로 올려놓을 거예요. 그리고 그 방석에다가 여러 문제를 내가지고 맞추는 게임입니다. 이 보드게임은 네 명 이상이 하는 것이 알맞은데요. 그 이유는 한 사람당 문제를 내야 되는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네 명 이하는 문제를 좀 많이 내야 돼서 네 명 이상 여섯 명 정도도 괜찮은 보드게임입니다. 자, 범위를 쥐어줬으면 그 범위 안에서 학생들이 문제를 내게 되는데요. 오엑스 문제를 내도 되고 단답형을 내도 괜찮습니다. 각자 한 사람당 문제를 낼 숫자를 정하고 보통 두, 두세 문제 정도 내면 되는데 이 포스트잇을 조원에게 두세 장 나눠줍니다. 이렇게 포스트잇이고요. 이 포스트잇에다가 문제를 써서, 문제를 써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 놓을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당 두세 문제. 오엑스도 괜찮고 단답형도 괜찮습니다. 이것은 선생님께서 규칙을 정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각자 만든 문제를 여기 방석 위에다가 자유롭게 이제 붙이는 거죠. 골고루 붙여놓는 겁니다. 골고루 붙여놓고 혹시 이제 숫자가 적으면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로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문제들을 붙여놓고 문제를 쓸 때에는 앞에다 문제를 쓰고 뒤에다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답을 적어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붙이고 문제가 남는다 그러면 그 위에다가 또 이렇게 문제를 겹쳐서 이렇게, 어, 붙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겹쳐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말을 준비해야 되는데 말은 그냥 이렇게 지우개 있는 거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놓는 장소는 아무 데서나 시작을 하고요. 이제 주사위를 돌려서 칸을 이동을 하는 거죠. 주사위는 딱딱한 주사위보다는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푹신한 주사위가 훨씬 더 사용할 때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책상에 딱딱한 주사위를 굴리면 소음이 큰데 이렇게 말랑한 주사위를 굴리면은 소음도 크지 않고 좋습니다. 그리고 주사위를 던질 때 학생들이 주사위를 가지고 장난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상 안에 범위를 정해주고 범위 안에서 벗어나면 탈락하는 걸로 또 규칙을 정해도 괜찮겠죠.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A 학생이 이렇게 주사위를 던졌어요. 그럼 육이 나왔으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서 이 문제를 풀어서 맞추면 이 포스트잇을 가져가는 건데 이 포스트잇이 방석이었죠. 식이섬유는 지방의 종류이다. 정답은 X죠. 그래서 X라고 말하고 이제 답을 맞추면 이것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A라는 학생이 한 개를 가져갔어요. 자, 그 다음 B라는 학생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또 이제 주사위를 던져서 삼이 나왔으면 하나, 둘, 셋 여기 있는 문제를 풀면 되고요. 맞추면 또 B라는 학생이 가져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개를 맞추게 되면 빈 곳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다시 주사위를 던졌는데 그 다음 사람이 삼이 나왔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주사위 한 번 더 던지기. 그래서 한 번 더 던지면 되고요. 또는 여기에 걸리면 남은 방석 중 한 개를 그냥 무조건 가져오는 거예요. 문제를 풀지 않고 좀 어렵고 못 맞췄던 문제를 가져오면 또 유리하겠죠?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또 여기에 이제 걸리게 되면 옆 사람 방석 한 개 뺏어오기. 뭐 A라는 학생이 B라는 학생의 방석을 이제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소진이 되고 나서 방석을 가장 많이 가져간 친구가 이기게 되는 게임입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쉽고 재미있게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도 내보고 문제도 맞춰볼 수 있는 좋은 보드게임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여기까지 일 번과 이 번의 주제를 말씀드렸는데 일 번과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게임이라는 것은 어찌됐든 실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수행평가는 하진 않았습니다. 다만 내용을 조금 더 쉽고 재미있게 학생들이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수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다음 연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